네, 차차차.
아빠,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정말 이쪽으로 가는 게 맞는 거예요?
네, 그럼 내가 언제 틀린 말 하는 거 봤냐?
하지만 여긴 길도 나 있지 않잖아요.
이러니까 이렇게 지금 길을 만들고 있는 게 아니냐? 따라오기나 해요.
저 녀석이 내 수비를 피해냈어.
오, 굉장한 슛이다.
<laughs> 봤냐? 봤냐고? 봤니? 봤어? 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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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지? 어? 잘 봤냐?
네 놈들 거기서 꼼짝하지 마라.
어휴, 이거 큰일 난데.
이것 봐. 너희들 도대체 무슨 일을 저지르고 온 거야?
아, 그게 말이야, 그럴 만한 사정이.
화가 많이 난 것 같은데.
돌발아, 괜찮아?
감히 빨리 회복되는 마법을 써서 네 상처를 낫게 해줬단다. 여러 가지로 신세를 져서 미안하구나.
괜찮아요.
디코야, 너 지금 뭐하고 있는 거니?
아, 지금부터 선수 선발 대회가 열린다고 하니까 너무 떨려서 그래.
나도 너무 긴장을 해서인지 배가 고파진다.
너야 아무 때나 배가 고파지는 애잖아.
우리가 정말로 야크팀을 이길 수 있을까?
너희들 뭐 때문에 그렇게 풀이 죽어 있어?
하지만 저렇게 쉽게 점수를 뺏기게 될지는 몰랐어.
그건 어쩌다 재수가 좋아서 그런 거라고. 내가 금방 역전시켜줄 테니까 그런 걱정하지 마.
그럼 지금부터 후반전 시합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뽑혔어, 야크.
그거야 당연하지.
어? 어?
얘들아, 너희들 뭐라고 있는 거야? 그렇게 처져 있지 말고 활짝 좀 웃어보라고.
자, 이 맑고 푸른 하늘 아래 드디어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소년 드래곤 리그가 열리게 되었습니다. 네, 먼저 선취점을 올린 레드 버팔로 팀 다시 공격하고 있습니다. 켄켄 선수가 드리블을 해가며 위너스 진영을 돌파하고 있습니다. 그 뒤를 야크 선수와 윌 선수가 뒤쫓고 있습니다만 따라잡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와, 신난다.
돌봐라,
정말 멋져.
어, 그래. 역시 내 아들답구나.
골 앞에서의 접전은 소년 위너스 팀의 승리로 돌아갔습니다.
야!
로보 선수가 지고 말았습니다.
어이구, 돌봐라. 네가 지금 졸고 있을 때냐?
하지만 따분한 걸 어떻게 해요?
그게 무슨 소리야? 너희는 지금 이 시합에서 이긴 팀과 내일 싸우게 돼 있잖아.
카루라. 어?
주장! 카루라 주장! 정신 차리세요 주장!
아, 도대체 지금?
그 슛의
정체는 뭐지?
굉장하다.
<laughs> 정말 굉장하구만.
자, 이제 거의 다 왔지?
아, 이거
기대되는데.
드디어 오늘부터 드래곤 리그다. 예.
전반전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사망의 번개팀 쉬지 않고 공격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하이란 선수 과연 부메랑 슛을 쏠까요?
이젠 더 이상 내줄 수 없다.
이번엔 어떻게 할까?
부메랑 슛을 쏠 건가?
아니, 소년 위너스팀 부상당한 아라신 선수 대신에 야쿠 선수를 기용했습니다.
누나야, 내가 지금 잘못 보고 있는 거 아니지?
잠깐, 저 선수 대체 누구냐? 이전에 소년 위너스팀에 있던 야쿠 선수입니다. 굉장한 실력의 소유자라고 하던데요.
아, 이거 정말 놀랍습니다. 저분은 일레븐 야왕대의 위너 공주로군요.
아니, 이건 우리 공주님이시잖아.
이거 큰일 났군.
할아버지!
아, 도대체 무슨 일일까요? 지금 막 성공한 야크 선수의 슛에 무슨 문제가 있는 모양입니다. 라인을 점검하는 선심이 높이 깃발을 들어올렸습니다.
이봐요! 도대체 이유가 뭐예요?
돌발아, 이러지 마.
야케 슛이 뭐가 잘못됐다는 건지 말을 해보라고요!
잡아냈습니다. 레온 선수의 멋진 플레이. 소년 위너스팀 돌발이 선수의 필살의 슛이 레온 선수에 의해 깨지고 말았습니다. 충격에서
야크, 너 다시 한 번만 더 나를 방해하면 가만 안 둬?
네가 내 친구라는 게 정말 창피하다.
그건 나도 마찬가지다.
너희들 둘 다 그만둬.
자, 성스런 용의 세계를 향하여 출발!
눈부시게 빛나라 불의 용, 그리고 너희들의 신비한 힘을 황금의 용사들에게 마음껏 보여주도록 해라.
역시 저 녀석은.
저 녀석이라니요? 대포 아저씨는 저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어? 아니, 아니야. 난 아무것도 몰라.
정말 대단해요, 위너공주님.
저 녀석뿐만 아니라 위너공주까지 기의 바람을 타게 되다니.
네? 그게 무슨 뜻이에요?
아무것도 아니다. <laughs>
굉장한데요, 공주님?
이만하면은 저 사나이한테 지지 않겠어요.
그래.
좋아, 얘들아 간다.
하지만 자네가 대포라니 정말 놀랍군.
신경 쓰지 말어. 난 이 모습이 마음에 든다고. 그보다도 두 부녀가 만나게 돼서 정말 다행이야.
그것보다 알 수 없는 건 어째서 전하가 우리들의 적이 되어 공격해 오신 겁니까?
돌발아.
잘 알고 있겠지. 만약 너희들이 진다면 우린 드래곤 월드를 멸망시키겠다.
우린 절대로 지지 않아. 좋아!
아, 이거 정말 큰일이 벌어졌군요, 해설자 씨.
그래요, 빨리 도망치기나 합시다.
아, 죽음의 용이 사라져서 정말 다행이야.
이건 돌발이와 다른 친구들 덕분이야. 그리고 블렛의 도움이 컸지.
돌발아! 정신 차려, 돌발아! 돌발아! 돌발아!
난 괜찮아.
돌발아!
돌발아! 돌발아!
정말 걱정이 되는구나.
이제 곧 올 거예요. 위너! <laughs> 위너, 이번엔 우리 마리아나 뷰티스 팀이 우승할 테니까 각오해. 야!
와!
돌발아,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야? 소년 위너스 팀의 주장인 네가 개막식에 안 나가면 어떡하니?
어? 아, 이걸 어쩌지? 깜빡 잊어먹고 있었네.
누가 나온다. 넌 정말 못 말리래야. 푸!
소년 위너스 팀의 성공!
가자!
레온, 우리들이 얼마나 강한지 가르쳐주도록 하세.
그래.
좋아! 얘들아, 공격하자!